유명한 그 암 전문 그 내과 의사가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게 되니까 유명해지게 됩니다. 그 돈도 많이 벌게 됐지요. 근데 바쁘게 일하다 보게 되니까 입맛도 떨어지게 되고 몸의 피곤이 빨리 오게 됐어요. 어느 날은 시간이 남아서 자기가 스스로 검진을 해봅니다. CT 촬영을 하고 간호사에게 결과 나오게 되면 내 책상에 올려놓으라 부탁을 했죠. 그리고 여러 사람들을 진료하느라고 또 수술하느라고 바쁘게 또 시간을 보냅니다. 근데 어느 날 책상 위에 누구의 것인지 이름이 없는 CT 촬영 필름이 올려져 있는 것입니다. 이 간호사가 의사의 지시대로 이 결과를 올려놓은 것이죠. 의사가 필름을 꺼내 결과를 확인해 봅니다. 그리고 간호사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야, 이거 누군지 심각한 위암이야. 문제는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이 커다란 문제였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사야가 은혜를 받게 되니까 자기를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회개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자복하게 되니까 부정하던 이사야의 입술에 불이 임합니다. 성령의 불이 임하고 능력의 불이 임하게 되고 이 불로 허물과 죄악이 사해지게 됩니다. 진짜 은혜 받은 것은 뭔가를 많이 받은 것이 아닙니다. 날고 뛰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발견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있어야 될 자기의 자리를 발견하고 자기가 해야 될 일을 깨닫는 것. 여러분, 이런 은혜를 받으시는 예수 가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6장 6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 말씀을 보게 되니까 이사야가 앞길이 막막한 어둠 속에서 또 무엇인가를 발견하게 되는데 할 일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자기 사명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8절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은혜를 받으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게 되고 하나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을 하게 됩니다. 문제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 받고 사명을 감당해야 은혜가 은혜되는 것이지, 이 은혜 없이 일하게 되니까 자기도 힘들고 남도 힘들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전에, 뭔가 좀 나서기 전에 먼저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은요, 나름대로 자기 사명을 다 감당하며 살고 있어요. 자기의 자리에서 역할을 감당하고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이를테면 밟으면 꿈틀하는 지렁이도 토양의 오염을 방지하는 사명을 가지고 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요, 사도 바울을 태운 배가 죽을 수밖에 없는 풍랑을 만나게 되어 다 죽을 것 같다, 이제는 죽었다라고 모두가 생각해요. 그런데 바울은 안 죽는다고 확신했습니다. 왜 그러냐? 나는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이 있다. 이걸 받았기 때문에 죽을 수 없다는 것이죠. 어떻게 사명이 있는데 여기서 죽을 수 있겠는가? 나는 로마까지 가야 된다. 바로 이것이 바울이 갖고 있던 확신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명이 있으면 결코 죽을 수 없습니다. 그 사명을 다할 때까지는 살게 돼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그 사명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들이 건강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건강을 주신 것이죠. 내가 지혜롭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맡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지혜를 주신 것입니다. 내가 시간이 많아서 봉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신 것이죠. 이것을 깨닫게 되면 겸손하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이 땅에 세워진 어느 교회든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준비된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교회를 오래 다닌 것과 직분이 있다 그래서 일꾼은 아닌 것이죠. 정말 참된 예배자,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은혜 받아서 자기의 부족함을 뼈저리게 발견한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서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이 주님께 쓰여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라고 고백하고 정말 주님을 위해서 쓰임받기를 원하는 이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때에 이런 사람들이 준비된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예수 가족들이 하나님 앞에서 잘 준비된 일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겸손한 예배자로 하나님을 체험하게 만들어 주시고 기꺼이 자기를 발견할 뿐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할 일을 발견해서 은혜 받은 자로서 역할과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덧입혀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은 주님의 귀하게 쓰임받기 위해서, 쓰시기 위해서 주어진 것임을 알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예수 가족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보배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